한번 보시고.
저는 이건 건설 현장에서 좀 쓰는 게 아닌가.
어떻게요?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슨 용도예요, 그게?
10m 뭐 이렇게 측정하는 거. <laughs> 네네.
하지만 건설 현장은 아닙니다.
아닙니까?
자, 과연 뭘까요?
길거리 간식이에요.
길거리 간식!
길거리
네.
뭐죠?
간식이라고요?
길거리 간식에 이제 오방떡이 있으면 팥이 들어갑니다.
네.
여기다 팥을 채운 다음에 이 분량만큼 탁탁 떨어지는 거예요.
네네. 아하하.
이거 밀면서 얘가 밀려야 되는데 안 밀리네.
하지만 접근이 좋습니다.
아, 접근 좋아요?
일단 먹을 것으로 오셨기 때문에.
네네. 먹을 거구나.
네네, 일단 먹을 건데.
아, 정답.
이렇게 많아.
뭐죠?
수박.
수박! 수박을 어떻게 해요?
수박을 이렇게 가지런하게 적어 넣어서 썰어서 이렇게 딱딱딱딱 떨어지는 거예요.
이경제 원장님, 정답!
네.
정답은 수박 칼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오?
여기서부터 쭉 들어가시면 돼요.
아!
오!
우와!
오!
우와!
오!
아,
우와!
오!
우와!
네, 이거.
대박입니다. 예.
우와!
오.
우와, 이거 괜찮다.
오!
오.
오!
오, 쑥쑥 잘려, 진짜.
우와!
이거 진짜
우와.
이건
아이디어다, 이거.
아니요.
좋다.
아이디어다, 이거.
이거 아이디어.
왜냐면 수박이 썰기가 되게 귀찮거든.
그렇죠. 화채용으로 이렇게 썰어주는.
아, 이거
이거는 우리 이경제 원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와.
이경제 원장님 축하드려요. 자, 마지막 물건입니다.
아, 요거는,
오. 접근 나쁘지 않아요. 역시 정이나 씨. 오.
네네.
바람, 불 붙이는 건가?
불 붙이는 거.
불 붙인다. 이것도요.
네네.
힌트를 좀 줘봐, 제발.
힌트 좀 줘보세요.
받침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지금 너무 그 튜브에 집착하고 계세요.
받침대를, 아, 저 뭐 뾰족한 게 나왔잖아.
구멍 말고 뭐가 하나 뾰족. 그렇죠. 이걸 활용하는 겁니다. 먹을 것과 관련돼 있습니다.
과일 껍질 까나? 아니면
과일 껍질 접근 좋아요. 껍질 좋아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아, 탈락.
아니야, 아니야.
아, 파인애플까지
아니야.
파인애플 탈락.
괜찮은데? 양파?
자두.
양파 말고, 달걀!
달걀.
어떤 달걀입니까?
어?
삶은 달걀.
삶은 달걀 정답!
삶은 달걀. 이게 뭐예요?
아.
이거를 적당히 앞에 여기를
이거
오! 오! 오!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오!
진짜 천재네.
야,
거의 닭이네, 다. 와.
와.
오, 야, 예, 좋습니다.